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우리가 우리가 성불할 때까지, 성불은 뭐죠? 하나이면서 절대이면서 완전의 세계예요. 완전이라는 게 뭐냐면, 완전이라는 게 끝난 게 아니에요. 완전은 영원이에요. 영원. 영원이라는 건 뭔가 아니? 아, 시간과 공간이 떨어졌으니까 우리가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하지 않는다, 게으르다, 뭐 부지런하다, 이런 이런 감각이 전혀 이런 게 떨어지고 그냥 영원한, 항상하고 멈춰 있는 것 같지만 끊임없이 활동하는 어, 사랑. <clears throat> 한번 사랑을 생각해 봐요. 사랑 그러면 <clears throat> 따뜻하고 따숩고 하지만 뭔가 표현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사랑이라는 건 어때요? 멈춰 있는 것 같아요? 멈춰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사랑이라는 건. 네, 그런 거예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사랑은 끊임없이 작용하지 않는 것 같으면서 작용하고, 시간과 공간이 상관없이. 우리가 다음에 이제 또 뭐 증도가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정말 사랑 그 자체, 영원한 endless love라고 그러잖아요. 끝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 뭐 사랑은 영원하여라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 진리, 진실은 영원하다 그러잖아요. 진리는 영원하다. 근데 말이 달라요. 진리는 뭐고 또 사랑은 뭐냐? 네, 우리가 그렇게 표현할 뿐이에요. 진리는 사랑이에요. 하나인데 단어가 다를 뿐이란 말이에요. 하나 속엔 무한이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분만 뽑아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단어로 얘기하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진리와 지혜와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와 같이 영원이 될 때까지는, 영원이 될 때까지는 뭔가 아니 다 중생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무슨 뭐 욕계, 색계, 무색계 가지고 비상, 비비상, 저정 하늘에 있는 무량한 별들의 세계가 전부가 다 중생 세계예요. 그러니까 그런 건 있을 수가 있죠. 수명이 길거나 뭐라 짧거나 이렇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성불하기 전까지는 모두가 다 중생이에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중생세계는 한순간 삐끗하면 뭐죠? 천당 지옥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도 <clears throat> 이 세상도 어떻습니까? 이 세상을 살면서도 잘 나가던 사람도 한 방에 가버리잖아. 이 중생세계의 중생세계의 특성은 뭐냐 하면 어, 진리성이 영원하고 사랑은 영원하고 자비심은 영원한 것처럼 진리성과 사랑과 자비의 마음으로 가름을 해요. 그것이 아니면 뭔가 아니? 네, 이게 순간에 흙불면 날아가 버린다. 지은 바 공덕은 정업난면이라. 공덕이라거나 지은 바 악업 같은 건 도저히 피할래야 뭐라 피할 길이 없어요. 음, 피할 길이 없어요. 어쨌거나 간에 이른바 말하면 아휴, 우리가 우리가 꼭 생각해야 할 게 부처님은 자비로우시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 망령들도 다 제도하세요. 악령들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고기를 뒤집어 쓴 고기를, 고기 덩어리 껍데기를 뒤집어 쓴 겉옷을 입은 귀신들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장보살, 지장보살, 어? 유명교주, 유명이란 말, 유명, 어? 어둘, 어두, 어둡고 어두, 유명교주란 말이에요. 유령할 때 유자거든 이게. 아시겠죠? 유령할 때 유자야. 명은 어두울 명자예요. 컴컴한 세계에 계시면서 악도란 말이에요. 어? 유명교주, 지장보살, 남방화주 지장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 음? <clears throat> 남방, 이른바 말하면 이제 동방만월세계, 서방정도 극락세계인 것처럼 남방이라는 게 이제 뭔가 아, 남방, 남방을 또 이제 제도하시는 그런 그 지장보살님. 그래서 여기 지금 저기 나왔는 게 이 저 지장보살님에 대해서 쭉 나와 있는데 뭐냐면 어, 거기 나오잖아요. 지장대성자 만월진용 진강정한. 지장보살님께서는 만월 정말 둥근 달 같은 진용, 그 맑은 그런 그 어, 용모를 하시고 진강 깨끗한 강물과 같이 청정한 눈을 지녔으며 마니구슬 <clears throat> 구슬 우리 여의주 같은 걸 마니구슬 손에 들어서 <clears throat> 뭔가 무량중생들을 제도하시고 함담 제함담 함담이란 말은 이게 연꽃이란 말이에요. 어? 연꽃성이 안지사 모든 중생들을 다 제도하시고 자비의 광명 보방자광 상회검 지혜로운 검을 휘두르사 저승의 길을 어? 조명음로 음로는 저승길이지. 단멸적은 죄악의 불을 끊어준다 하신다. 응? 단멸적은 당절기 그 간절한 마음으로 귀하기만 하면 해지가 어찌 감몽이 더디게 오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장보살전에 기도를 하게 되면은 이른바 여기 조명음노라고 그랬잖아요. 음노, 어두운 길을 밝혀주신 분이야. 보방자광. 아까도 일광보살, 월광보살 그랬죠. 그죠? 광명과 관계가 많다. 보방자광. 자비로운 광명을 놓으시고 지혜검을 <clears throat> 뭐 지장기도를 열심히 하게 되면 어 그렇대. 그러니까 뭐예요? 악도 중생들을 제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가 부처가 될 때까지, 완전자가 될 때까지 정말 영원 그 자체, 영원한 뭐라? 영, 그 영원한 정진, 영원한 전진이란 말이 나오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보다 더 뭐라? 복짓기에 부지런한 자가 없는 자리 그랬잖아. 부처님은 끝난 자리가 아니야. 스님이 얘기했지. 아누루다 존자, 아나율 존자. 부처님 당시에는 전부가 다 뭔가 아니 해진 옷을 입었는데 해진 옷, 서, 천이 많지 않기 때문에 천이 여기 천 갔다가 저 천 갔다가 뭐 꿰매 가지고 뭔가 아니 꿰매서 가사. 아? 가사는 색깔이 괴색이라고 그러잖아. <clears throat> 빨주노초 파나 뭐 현란한 색깔 말고 회색 같은 거, 잿빛 나게, <clears throat> 또 뭐 땅빛 나게 괴색이라고 그래. <clears throat> 그래서 가사, 어, 왜 괴색이란 말이 카사야란 말이야. <clears throat> 그런 것처럼 어, 뭔가 하, 가사를 꿰매려고 꿰매야 되잖아. 자꾸만 해지니까 꿰맨 자리 자꾸만 해지잖아, 빨래하면. 그래서 아누루 전자가 그랬다는 거 아니야. 하, 누군가가 어, 대아란이 계시면 와서 이 바늘길 좀 꿰주면 말이야. 자기 눈이 멀었으니까 바늘길 꿰주면 네, 어, 정말로 큰 공덕을 줄 것이다. 육안은 멀었지만 흔히 천안이라서 허공에 있는 존재를 다 봐. 근데도 육안이라는 게 없으니까 또 바늘길을 못 꿰잖아. 제일 먼저 오신 분이 누구였지? 부처님이라 했잖아. 탁 바늘을 빼있으면서 뭐라 했어? 어? 어, 내가 껴주자. 그랬더니 아누루 존자가 뭐랬어? 하, 세존이시여, 저는 공덕을 지으려고 하는 그런 그 마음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제 바늘길 좀 꿰어달라고 하신 것뿐입니다. 한 것뿐입니다. 그랬더니 부처님 당신은 완성된 분, 끝난 사람 아니야. 공덕이 다 수승하신 분, 뭘 더 공덕을 지으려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뭐라 했어? 부처란 자리는 나보다 더 복짓기에 부지런한 자가 없는 자리야. 영원히 복짓는 자리예요. 영원 그 자체. 영원히 닦는 자리야. 영원이라는 말도 필요 없는 거지. 영원 그 자체. 우리는 그냥 놀다, 아이 좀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 좀 쉬자. 그럼 또 이제 <clears throat> 낙하산 타는 거야. 항상 좀 웬만큼 먹고, 사, 먹고 살만한 뭐라, 에이 이제 좀 쉬자. 그러면 좀 이따 병 걸리는 거야. 어?
우리나라 경제도 무슨 비탈길에 있다. 우리 인간을 지장경에 보면 나오지? 인간을 뭐라 그랬어요? 어. <clears throat> 뒤에다 등짐을 매달고 무거운 등짐을 지고 수레에다가 짐을 만지한 다음에 언덕바지로 올라가고 있는 형국이 인간이라는 거야. 지장경에 나오지? 올라가다 멈추면 깔려버려. 죽어버려. 깔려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지장보살님은 어떤 분이냐? 특히 악도에 있는 중생들, 지옥악의 삼악도 중생들이 단 한 사람도 뭔가 아니 악도에 남아있으면 나는 결단코 뭐라 성불하지 않겠다. 아니, 악도가 비는 날이 있을까 없을까? 악도가 빈 날이 있겠어 없겠어? <clears throat> 하늘나라에 살다가도 강등대올 떨어지고 여기서도 강등되고. 그러니까 지장보살님은 영원히 뭐라? 악도 중생제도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진짜 꼭 말씀드릴게. 성불 합시다 그러지만 결국은 여러분들 말씀이 어떤 보살님 그러더라고요. 아, 스님 정말 저는 다시는 태어나고 싶지 않아요. 이런 얘기 하신 분 계세요. 에이, 그건 잘못된 거야. 돈을 억수로 벌기가 힘든데 돈 벌어가지고 뭐라 다 중생으로 줘버리잖아. 그래 안 그래요? 돈 벌기 얼마나 힘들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뭔가 아니 무량중생들에서 부처님께서 마찬가지. 공부를 억겁을 두고 갈고 닦아서 결국 <clears throat> 어, 중생제도 하시는 거죠. 지금도 부처님께서 계속, 계속 중생제도 하시고, 부처님께서 지옥에 가니까 도처에서 부처님 부처님 부르더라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너무 측은하고 불쌍하니까 실을 하나 내려주면서 이걸 타고 올라가라. 근데 절대로 밑을 보러, 보지 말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참 말이죠. 다른 종에서 뭐 누가 구원해 주겠다 그러는데 부처님께서는 네 자신이 구원하는 거라 그랬어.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실 같은 그런 줄을 타고 올라가는데 흔들흔들하는 거야. 알고 보니까 뭐라? 아래를 보지 말라 그랬잖아. 어? 뭐 옛날에 무슨 뭐 소돔과 고모라 그냥 막 <clears throat> 쳐서 없앨 때 뭐라 했어요? 절대로 뒤를 보지 말라 그랬지. 욥의 아내인가? 뒤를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소금, 소금 기둥이 됐다고 나오잖아. 뒤를 보지 말라. 음. 지난 날을 돌아보지 마. 앞으로만 가라. 이거. 지난 날은 거울 삼을지언정 앞으로만. 그래서 밑을 보니까 까맣게 매달리니까 이놈들아 니네들이 다 매달리면 내가 죽는다고 탁 치니까 뭐라? 자기 떨어져 죽거든. 중생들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악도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절대로 그들도 저버리지 않으시고, 그래서 지장보살, 지장보살, 망령들 천, 유명교주 지장보살, 남방화주 지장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 음? 그래서 <clears throat> 거기 보면 지장대성자 만월 장만이숑과의 제암담 이섬 보방자왕 상예검 조명음로 조음로 어두운 길을 밝혀주시고 단멸적은 죄와 업장을 다 <clears throat> 죄를 다 척결해 주시고, 간절히 귀한 사람이 있으면 뭔가 하니 어? 정말로 감흥, 심신감흥이 불화의 영향상동이라. 심신, 깊은 신심을 가지고 몸과 마음을 영향, 그림자와도 같이 메아리와도 같이 뭐라? 그게 다 응답이 있대. 심신감흥이 불화야 영향상동이라. 깊은 신심은 감흥을 하는 바가 있는데 절대로 허망하지 않다. 그래서 뭐라? 영향상종이라. 그림자와도 같이 메아리와도 같이, 음? 그게 전부가 다 감흥을 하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진짜 참선도 제가 열심히 하라고 그럽니다만 정말 기도 열심히 해야 돼. 진짜야. 초하루 날은 초하루 날대로 <clears throat> 화엄성중 기도하고 약사일에 기도하고 아미타불 극락왕생하는 거. 한 달에 절 칼렌다가 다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장보살님은 어떤 분이시냐? 지옥악의 축생, 아, 삼악도 중생들 제도하신 분이고, 아미타불, 아미타불은 또 뭐냐? 이 아미타불, 어? 정말로 아미타불 본심묘지는 이 증, 이 아미타부처님은 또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그러니까 뭐라? 평생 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나마음이 악도 중생 제도한 지장보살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금생에 성불할 그런 그, 어, 노력을 열심히 하지만 그래도 내가 다음 생에 죽은 다음에 극락국토에 태어나서, 극락국토는 어떤 분이라? 아미타불에서 아까도 얘기했죠? 아미타부처님께서 나의 국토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뭐예요? 모두 다 결정정거아니라 부처로 만들어주겠다. 부처로 만들겠다. 결, 이제 원화 <clears throat> 결정생안양, 결정고모라 아미타국에 태어나겠다. 원화 속결 아미타, 아미타 부처님 만나고 있겠다. 원화 분신 변잘. 그래서 정말 부처님 된 다음에 무량한 무량한 뭐라 무량한 세계에 다 태어나서 부처님 분신으로 태어나서 원화강도 제중생, 중생 제도하게 되는 거냐. 다른 종교에서 뭐라 그랬어요? 다른 종교에서는 그냥 천당 가고 어 그럼 끝나는 거야. 그러면 이 땅하고 상, 그러니까 다 천당 가라 이거야. 우리 중생제도는 여기서 할 테니까 다 시끄러우니까 가라 이거지 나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 뭐냐면 이 우주의 무량한 중생들은 다 하나란 말이에요. 다 제도해야 된다고. 하나님 아버지, 부처님 아버지가 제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서로서로 제도해야 돼. 서로서로 어, 스스로 열심히 해야 되고 어, 서로서로 하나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로 스스로 스스로 열심히 해야 돼. 그 다음에 서로서로. 그러니까 스스로 해야 될 일이 있지, 그지? 공부는 뭐예요? <clears throat> 공부 스스로 잘해야 되잖아. 서로서로 토론하고, 그 다음에 하나로. 하나가 돼, 하나.
어? 스스로 서로서로 하나로. 로라는 건 to and forward, 앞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지장경, <clears throat> 지장청 정말로 어, 아미타불, 아미타불의 좌보처가 누구예요? 관세음보살님. 아미타불, <clears throat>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응? 관음기도는 또 뭐예요? <clears throat> 관음기도는 뭐라? 나온 보문시연 원로공심 대자대비 구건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은 정말 극락에 계시면서 무량중생들 제도하시고 아미타불의 좌보처예요. 그러면서도 뭐라? 아, <clears throat> 사바세계에 있는 모든 중생들 가운데 고통 속에서 액난 속에 시달릴 때, 아까 병고액난도 포함되는 점이 있지만 병고액난에 관한 여러 가지 재앙은 정신이나 마음, 마음과 몸에 대한 재앙은 어 약사례불, <clears throat> 특히 병고액난, 재앙, 또 여기는 뭐냐면 이른바 재난, 보문, 이 저 관세음보살님은 여기 나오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앙유 관음대성자 자용심묘 비원우심, 자비한 마음으로 정말로 어, 아, 그 자비한 마음이 깊고 깊으셔서 접인 중생, 중생들을 다 이끌고 인도하셔서 미타불찰, 정말 아미타부처님 나라에 계시면서 항상 삼매에 계시면서 음, 시방세계 두루두루 무량중생들에게 다 응하시다. <clears throat> 뭐라고 했어요? 괴로움을 건져주시고 한 걸음도 어, 옮기지 않으시면서 무량중생을 다 제도하신다. 그래서 그게 뭐냐면 약신공양지, 간절한 마음으로 공양 올리면 필토, 필차, 필이 이 감, 이 공양의 감통, 감흥을 해가지고 다 통한다는 거죠. 통하는 마음으로 어? 우리를 제도하지. 유구계수 구하는 바 있으면 그 어, 마음 따라서 무, 무언무종 원하는 바 따르지 않으면 못 되는 거야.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기도라거나 이런 기도가 <clears throat> 우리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있지 않았습니까? 매일매일 제가 꼭 당부드리는 거예요. 하루에 일정한 시간을 꼭 정해서 꼭 기도해 버릇 해야 돼. 참선도 꼭 하지만. 그래서 한 달의 칼렌다는 뭐냐면 한 달의 칼렌다는 초하루부터 초삼일까지 신중기도, 인등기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드레 날은 아까 약사제례 길고, 보름날은 뭐라? 미타제일. 옛날에 뭐 초하루 보름은 절을 간다 그러지만 어? 정말 요즘처럼 기도가 절실할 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몸과 마음이 너무 탁해졌어요. 오탁악세거든. 겁탁 시대도 나쁘지, 견탁 중생들의 견해도 나빠졌지, 중생 탁해지, 명탁 수명도 점점 점점 뭐 백세 정명시대라고 그러지만 어? 점점 점점 뭐라 어, 병은 또 많아져. 번뇌탁 이렇게 오탁악세라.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냐면 보름날은 아미타불 어, 그때마다 있잖아요. 아, 스님 어떤 거 하나만 딱 정해서 하면 어떻겠습니까? 그건 자기 마음이야. 자기 마음인데 살아가다 보면 자기가 여러 가지로 어떤 때는 뭐라 돌아가신 영가님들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될 도리가 있잖아. 그러면 열여덟의 날 지장기도 하는 거고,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일들이 많으면 헤쳐나가려면 또 관세음보살님께 기도를 올리고, 병고행난에 시달리면 약사례불 하고, 극락 가려면 뭔가 하니 극락 가고 싶은 마음 아미타불 하고. 근데 약사례, 약사례 기도를 하게 되면 동방만월세계로 인도하신다고 그랬으니까 동방만월세계 서방정도 극락세계처럼 아름다운 곳이니까. 그 다음에 매월 초하루서부터 초삼일까지는 꼭 뭐예요? 화엄성중 기도하잖아. 제일 가까우니까. 우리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면서 제일 가까우니까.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육재일, 육재일이라고 그랬지? 육재일을 봉행하고 정말 자기 마음 따라 꼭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 일정한 시간은 꼭 기도하시고 또 참선도 하시고 일도 열심히 하시지만 부처님 경전도 연마하시고 그러셔야 돼. 그, 그러신 마음이 돼야지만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뭐라, 왜냐? 내가 자꾸만 부처님께, 가, 부처님께 가까이 가고 부처님과 하나가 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니? 부처님의 위신력이 작용하니까 내 마음이 부처님 마음과 부처님의 가피력이 함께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오더라도 뭐라 쉽게 쉽게 이겨나갑니다. 웃을 수가 있어. 아, 이거는 뭐라? 내가 넘어가야지. 근데 마음 가운데 부처님이 안 계시면 어떻게 됐어요? 어두운 마음이니까 어두운 마음을 가지고 또 어두움을 닥치면 설상 가상이 되니까 특정 범죄 가중 처벌을 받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언젠가. 어? 정말 명심하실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clears throat> 광명이 있으면 어둠은 쓰러지지만, 그쵸? 태양이 비치면 뭐라? 어둠은 쓰, 쓰러지지만 어둠 가운데 있으면 광명을 보니까 어둠이 언제 사라질지를 몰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인간도 별 볼 일 없는 중생인데 매일 이러고 사니까 이런 일 저런 일 어려운 일 힘든 일 괴로운 일 있지만 뭐라 웃고 사니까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꼭 당부드리겠는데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이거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니까 아시겠죠?